프로스포츠 구단을 운영하면서 돈을 버는 것은 쉬운 일이 아닙니다. 천문학적인 선수들의 이적료와 연봉, 대규모 시설 관리비와 직원들의 급료까지 어마어마한 비용이 드는 이런 사업은 대기업 정도가 아니면 시작할 수 없죠. 특히나 유럽의 이피엘, 미국의 메이저리그나 엔비에이를 이끄는 수장들을 보면 단순히 부호 수준을 넘어 세계적인 슈퍼리치들이 구단주인 경우가 많습니다. 그런데 이런 막대한 자산이 필요한 프로스포츠 구단을 이끄는 인물 중에는 현실에서 에프엠 게임을 즐기고 사이버머니로 투자하는 건가 싶은 사람들도 있죠. 현존하는 모든 프로스포츠 구단주를 통틀어 가장 돈 많은 사람으로 꼽히는 사우디 왕세자 무함마드 빈 살만 알 사우드가 바로 그런 인물 중 대표적입니다. 카타르 국왕 타밈과 두바이 왕자 만수르의 막대한 재산조차 작아 보이게 만드는 뉴캐슬의 사실상 구단주 무함마드 빈 살만은 과연 어떤 인생을 살아왔는지, 테러, 전쟁을 두려워하지 않는 왕세자의 무시무시한 정치행보들과 그의 막대한 부는 어느 정도 수준이 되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무함마드 왕세자는 천구백팔십오 년생으로 현 살만 국왕의 일곱째 자식입니다. 이천십칠 년 살만 국왕이 무함마드를 왕세자의 자리에 임명하게 되면서 현재 제일 부총리, 국방장관, 왕실 직속 경제위원장을 맡고 있습니다. 무함마드 왕세자는 사실 왕의 자리에 오를 만한 인물은 아니었습니다. 무함마드의 어머니인 파다 빈트 팔라는 살만 국왕의 셋째 부인에 불과했죠. 원래 사우디 왕가는 형제 세습을 하고 있었고 무함마드의 아버지 살만 국왕은 원래 조카였던 무함마드 빈 나예프를 왕세자로 세워둔 상태였습니다. 그런데 이천십칠 년 살만 국왕은 조카인 빈 나예프를 왕세자의 자리에서 물러나게 합니다. 표면적으로는 자진 사퇴였지만 외교가에서는 그 누구도 믿지 않는 분위기였죠. 무함마드는 당시 부왕세자였고 자식에게 왕권을 물려주고 싶었던 살만 국왕이 암중에서 빈 나예프를 물러나게 한 것이라는 게 외교가의 정설입니다. 권력 기반을 확보하기 위한 숙청은 계속되었고 실질적으로 이를 진두지휘한 것은 무함마드 왕세자라는 것이 서방 관측통들의 대체적인 평가인데요. 실제로 왕세자 폐위 몇 달 후인 이천십칠 년 십일월에는 사우디의 부호와 왕실 인사들이 리야드 리츠칼튼 호텔에 감금된 뒤 부패 혐의로 조사를 받기도 했습니다. 이들은 왕실의 충성을 맹세한 뒤 거액의 애국 보석금을 내고 석방되었죠. 이들 중에는 아라비아의 워런 버핏으로 불리기도 했던 알 왈리드 왕자 또한 있었는데 시티은행, 포시즌스 호텔 등 대기업들에 대한 투자를 하여 부를 쌓았던 인물입니다. 무슬림임에도 미국의 유대계 재벌들과 교류를 하기도 했던 알 왈리드의 경우 한때 전세계 오십 대 부호 안에 드는 인물이었기에 서구인들의 충격은 더 컸다고 합니다. 당시 왕족들이 어느 정도의 사유재산을 국가에 헌납했는지는 아직 밝혀지지 않았는데요. 알 왈리드 왕자의 경우 매달 삼천만 달러, 우리 돈으로 삼백억 이상의 돈을 본인이 소유한 각종 주식과 자산의 배당금에서 사우디 왕실에 내기로 했다고 합니다. 일 년이면 거의 삼천육백억 원이 넘는 어마어마한 돈을 국가에 헌납하게 된 것이죠. 보도된 자료에 의하면 사우디 부정축재 권력자들과 재벌들의 비자금을 운용하던 스위스의 여러 은행에서 이천십칠 년 당시 일상적이지 않은 거액의 돈 송금 요구를 강압에 의한 부정거래로 인지하고 일부 송금 요구는 거부했다는 사례도 있는데요. 당시 국고에 귀속된 자산은 일천억 달러, 우리 돈으로 백이십조가 넘는 돈이라고 합니다. 공개된 자료는 이 정도이지만 투명하지 못한 사우디의 회계 처리를 감안하면 실제 국가에 회수된 자산은 훨씬 더 막대할 것으로 보입니다. 중동의 무슬림들도 국가별로 지지하는 종파가 다르기에 갈등 관계가 있습니다. 사우디의 경우 대표적인 수니파 국가로 같은 무슬림이지만 종파가 다른 시아파 계열의 이란과 오랜 기간 동안 종교적 문제로 갈등을 빚고 있습니다. 이런 갈등으로 인해 사우디아라비아는 유대교를 믿는 이스라엘과 협정을 맺고 이란에 대한 제재를 가하기 위해 수년 동안 협력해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무함마드 왕세자는 이천십팔 년 방송에 출연하여 이란이 핵무기 개발에 성공한다면 사우디 또한 핵무기 개발에 나서겠다는 엄포를 놓기도 했죠. 사우디 정부가 얼마 전 예멘 폭격을 한 것 또한 이란과의 갈등으로 인한 것이고 무함마드 왕세자는 중동에서의 입지 장악을 위한 전쟁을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내정에 방해된다는 이유로 외국에 머물던 자말 카슈끄지를 암살한 사건도 있었고 이는 정치적 우방인 미국조차 용인하기 어려운 일이었지만 사우디의 위상 때문에 미국이 무함마드 왕세자와 사우디 정부를 제재할 뾰족한 수는 없는 상황입니다. 무늬만 대통령인 불곰국의 차르 푸틴과의 갈등도 유명한 이야기입니다. 코로나로 원유 선물 가격이 사상 최초로 마이너스를 기록, 대서특필되기도 했던 이천이십 년 살만 국왕은 유가 폭락을 우려해 푸틴에게 전화를 걸어 석유 감산 협조를 구합니다. 그러나 푸틴이 바쁘다는 핑계로 연락 자체를 받지 않아 사우디 왕실이 체면을 구겼고 이를 잊지 않았던 왕세자가 오펙 회의 직전 푸틴과의 통화에서 최후 통첩을 하며 순순히 러시아가 감산에 협조하지 않을 경우에는 사우디 또한 대폭 생산을 늘려 유가 전쟁을 벌이겠다고 호통을 친 것이 알려진 것인데 결국 한동안은 사우디와 러시아 간의 원유 생산 전쟁이 벌어져 저유가가 유지되기도 했습니다. 국가 수입의 상당수를 원유에 의존하는 사우디의 입장에서는 쉽지 않은 일이었으나 왕세자가 권력을 완벽히 장악한 상황이었기에 이뤄진 일이었죠. 어느 나라를 막론하고 전세계 왕족들의 재산은 정확하게 집계하기가 어렵습니다. 이는 무함마드 왕세자 또한 마찬가지인데 보수적으로 그의 재산을 집계하면 칠십억 달러, 우리 돈으로 팔조 원가량이라는 집계가 존재합니다만 사우디 정부기관과 아람코 같은 회사를 동원해 실질적으로 그가 가용할 수 있는 돈은 훨씬 많습니다. 왕세자가 관장하는 사우디 국부펀드의 자산만 이천삼백억 달러에 달해 우리 돈으로 무려 이백삼십이조 원에 이르는 자금이 왕세자의 의중에 따라 움직이죠. 이러한 막대한 부를 가진 무함마드 왕세자의 쇼핑 리스트는 무척 화려합니다. 러시아 보드카 재벌인 유리 셰플러로부터 칠천억짜리 세레네 요트를 구입하고 사천억을 들여 프랑스의 루이 십사 세 성을 구입하기도 했습니다. 이런 소비 행태는 긴축과 개혁을 부르짖는 사우디 정부의 공식 입장과는 배치되지만 왕세자가 하는 일이기에 아무런 걸림돌 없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보통 슈퍼리치들을 소개할 때 슈퍼카나 비싼 펜트하우스를 소개하곤 합니다만 성과 요트를 가진 왕세자 앞에서는 소박하기 그지없죠. 한편으론 그래도 사우디에 도움이 될 만한 통큰 구매 또한 있었습니다. 뉴캐슬 유나이티드를 이천오백억 원에 인수한 것은 석유 이후를 준비하는 장기 프로젝트로 축구라는 콘텐츠를 통해 다양한 사업을 벌이고 구단 운영을 통한 수입은 물론 뉴캐슬 지역의 풍력 발전과 항만 관련 사업과의 연계까지 고려한 사업인데요. 한때는 타국에서 활동 중이던 사우디의 비판적 언론인 자말 카슈끄지 살해로 인해 영국 내 반대 여론이 높아져 구단 인수에 실패할 위기에 처하기도 했습니다. 그러나 어마어마한 돈 앞에서는 영국이라는 강대국도 버틸 수 없었던 것일까요? 사우디 왕실이 구단 참여에 직접적으로 관여하지 않는다는 조건하에 뉴캐슬 유나이티드는 눈 가리고 아웅식으로 사우디 국부펀드에 매각됩니다. 다빈치의 작품으로 생각되며 역대 최고가 미술품으로 알려진 살바토르 문디의 경우 왕세자가 실제 구매자로 이 그림은 앞서 소개한 세레네 요트에 실려 있습니다. 한화 오천억 원에 구입한 것으로 알려진 이 그림은 신설 미술관을 위해 구입한 것인데요. 사실 이 그림은 현재 진위 여부를 놓고 많은 논쟁이 펼쳐지고 있습니다. 작품의 흥행을 위해 왕세자는 이 그림을 루브르의 모나리자 옆에서 전시할 것을 추진, 성사를 위해 프랑스 문화부와 오랜 시간 동안 협의한 것으로 알려져 있는데요. 프랑스 당국은 아직까지 살바토르 문디가 진품인지 아닌지 결론 내리지 못하고 있고 다빈치가 작업에 참여했더라도 제자들이 그린 것에 일부 손을 댄 것은 아닌가 하는 분석을 내놓고 있기에 전시가 성사되지는 않았습니다. 만약에 이 작품이 진품인 것으로 밝혀진다면 신설 미술관 수장고에 전 세계적으로 회자될 훌륭한 명화를 구입한 것이니 절대 가격은 비싸도 의미 있게 투자된 것이라 할 수 있겠죠. 무함마드의 거침없는 행보는 과연 푸틴과 같은 철권 통치 독재자와 닮았습니다. 게다가 왕족들의 재산 강탈, 비판적 언론인의 암살 등 수많은 폭정에도 불구하고 미국 등 서방 국가와 중대한 전략적 이익을 공유하기 때문에 제재를 받지 않고 있죠. 권불 십 년이란 말이 있지만 중동에서 사우디의 위상과 미국과의 협력 관계로 인해 무함마드 왕세자의 장래는 당분간 탄탄할 것으로 보입니다만 그 또한 내정을 잘하며 아람코로 대표되는 사우디의 막대한 국부를 그가 어떻게 활용할지에 따라 더 장기적인 미래가 결정되지 않을까 생각해봅니다.